오, 빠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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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단계. 아, 마치 모자를 쓰고 공사를 하러 오신 것처럼, 마치 세트를 지으신 분처럼 아주 열심히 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빠른 속도로 가고 있는, 자, 이제 물벼락 맞죠? 아, 제대로 물벼락 맞습니다. 아, 빠른 속도. 시간은 35초. 탈락의 확률은 아직 적습니다. 자, 4단계로 넘어오나요? 4단계 넘어왔습니다. 자, 43초. 자, 기록 깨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바로 나오네요. 아, 새로운 방법이에요. 아, 계단을 밟지 않겠다. 하지만 엉덩이는 걸쳐주겠다. 살짝 엉덩이를 걸쳐주라.
자, 5단계.
시간은 1분 02초. 예, 엉덩이 가볍게 터치해주고, 문제는 여기에요. 문제는 여기에요. 여기. 자, 과연 곰을 잡을 수 있을까요? 곰을 잡을 수 있을까요? 스피드를! 스피드를! 장우혁 부활했어요. 옛날에 장우혁 아니에요. 체력이 좋아졌어요. 장우혁 1분 19초 77. 현재 1위. 현재 1위. 1위. 장우혁 1위. H.O.T. 1위. 장우혁. 대단합니다. 예전에 장우혁이 아니에요. 체력이 너무 좋아졌어요. 물론 예전에도 좋아졌지만, 아니 원래 저희가 예전에 그 하이난 갔을 때도 체력은 너무 좋았는데 그동안 몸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스피드가 엄청난데요?
근데
아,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헐떡거리는 게?
너무 무서웠어요.
<laughs> 아직, 아, 무서워서 도망온 거죠?
너무 무서웠어요. 정말 너무 무서워서
제 앞으로 진출했습니다.
아, 무서워서 도망왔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앞만 보고 달려보니까 뒤돌아보니까 돈이 이만큼 쌓였다. 그랑 똑같은 얘기네요. 나도 모르게 앞만 보고 달렸더니 성공이 뒤에 와 있더라. 그 얘기랑 마찬가지네요. 맞습니다. 장우혁 대단합니다. 시간이 1분 19초 17. 현재 1위!